우리 동네 웰다잉 준비 얼마나 잘 되고 있는지 궁금하시죠? 웰다잉 문화 확산은 바로 우리 동네에 웰다잉 관련 정책과 사업이 제대로 수립되고 추진되고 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. 전라남도 영암군의 웰다잉 지표를 알아보겠습니다. 우리 동네 영암군 과연 어디까지 와 있을까요? 사전연명의료의향서를 영암군 보건소에서 등록할 수가 있고요. 건강보험공단 영암장흥지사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. 보험공단 사무실은 영암읍에 있네요. 웰다잉 관련 조례가 제정되어 있지 않고 예산도 책정되어 있지 않습니다. 웰다잉 교육도 실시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안타깝습니다. 서둘러서 조례를 제정해서 웰다잉 교육을 활발하게 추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또 호스피스 시설을 못 갖추고 있는 것도 안타까운 일입니다. 요양병원은 한 군데가 운영되고 있습니다.